결정강사 이은경입니다. ITQXL 기출문제 제3작업 피벗테이블 그리고 정렬 및 부분학 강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요건만 시리즈 세 번째 시간으로 어, 2021년 4월 기출문제로 피벗테이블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5월 기출문제로 정렬 및 부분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벗 테이블 문제이고요. 그이 필요한 두 개의 파일은 제가 아래쪽에 링크해 두었으니까 꼭 다운로드 하셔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분석부터 하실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우리 피벗 테이블 문제인데, 연세님들 80점 문제가 배점되어 있고요, 80점짜리 문제입니다. 라는 얘긴 거고요. 문제 분석 해볼게요. 제 일작업의 시트를 이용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용하여. 그죠? 요 말은 복사란 얘기가 아닙니다. 이 말이에요. 자, 엑셀에 가서 가보겠습니다. 엑셀에 가셔서, 자, B4부터 H12 영역을 블럭 설정하시고, 그죠? 사입 메뉴, 상단 메뉴에, 사입 메뉴에 가보시면 첫 번째 메뉴가 피버 테이블입니다. 클릭하실게요. 자, 우리는 피버 테이블을 만들 건데 자, 범위 선택했습니다. 그죠? 제1작업의 b 사부터 H12 그러면 두 번째 큰 메뉴 보고서를 넣을 위치를 선택해 주셔야 되겠죠? 이거는 기존 워크시트 위치에서 클릭을 꼭 해주시고 여기 실수하지 마세요. 클릭하시고 제3작업의 B2에다가 확인, B2 클릭한 겁니다. 확인하시면 이렇게 피벗 테이블 메뉴가 생겼습니다, 선생님들. 요 피벗 테이블 필드는 배경 화면을 클릭하시면 없어지고, 요 피벗 테이블 영역을 클릭해야만 이렇게 나타납니다. 요거죠? 자, 그러면 다시 문제를 분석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결과 출력 형태를 보시면 바로 보셔야 될게 있으세요. 어떤 거냐면 바로 요거인데요, 선생님들. 음 자 요겁니다. 이거, 이 분류라는 것은 이렇게 배추김치, 물김치, 무김치 옆으로 이동했죠. 요거는 열이라는 거. 열. 무슨 말이야? 지금 모르셔도 돼요. 이걸 딱 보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음, 열이구나. 포장단위는 2kg에서 4kg, 5kg에서 7kg 밑으로 내려갔죠. 선생님들. 이건 뭐라는 거? 행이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버 테이블을 딱 보면 어, 너는 열이구나. 어, 너는 행이구나 라고 알면 되는 거구요. 아래쪽에 있는 거. 상품명의 개수하고 상품 가격의 평균. 너희 둘이 시그마 값이구나. 이것만 아시면 돼요. 위쪽에 있는 것은 열. 아래쪽에, 왼쪽에 있는 것은 행. 그 다음에 중앙에 있는 것들은 시그마 값이라는 것만 딱 알아채시면 문제 풀기 쉽습니다. 가볼까요? 무슨 말인지? 자, 엑셀에 가보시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피버 테이블 필드라는 곳에 이렇게 열, 행, 시그마 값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뭐라 그랬느냐, 그랬느냐면, 열은 분류, 그쵸? 분류는 열이에요. 그랬어요. 그죠? 이렇게 나오죠? 선생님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은 포장 단위라고 말을 했어요. 행에 갖다 들어가면 되는 거죠? 오, 비슷하게 나오죠? 그 다음에 시그마 값 뭐라고 했던지 기억나나요? 다시 볼까요? 여기, 맞죠? 분류는 열, 포장단위는 행. 상품명의 개수, 상품 가격의 평균. 그죠? 그러면 상품명의 개수입니다. 상품명 갈까요? 상품명, 그리고 개수, 그 다음에 상품 가격의 평균 그랬네요. 그죠? 자, 내려오시면 상품 가격의 평균. 이렇게 나왔네요. 얼추 비슷한 모양이 나왔는데 여기 값이 다르죠 선생님들 상품명의 개수를 맞았는데 상품 가격이 합계로 되어 있죠 소위 합계를 고칠 거예요 클릭해서 피벗 테이블 아 가필드 설정 가보시면 평균으로 바꿔주래요 선생님들 평균 평균 바꿔주면 이때 유의사항 요거는 보여줄 이름이거든요 요 이름이 항상 문제 결과하고 똑같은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는. 단위원이 들어있네요. 가로 열고, 원, 가로 닫고. 그죠? 그런데 우리는 평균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여기 지워졌네요. 길어져서. 그러면 타이핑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 말인 거죠. 그리고 확인합니다. 자, 드셨나요 요런 모양이 나타났는데, 일단은 요 부분. 열레이블은 분류이고. 그죠? 행레이블은 포장 단위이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과연 피벗테이블은 뭘까요? 라고 한번 보시면 요약 보고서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일작업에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받고 싶은 보고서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것을 피벗테이블이라고 합니다. 이런 얘기인 거죠. 피벗테이블은 요약 보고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문제 볼까요? 선생님들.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하여 범위 잡아서 제3작업의 비2에다가 붙여넣기 한 뒤에 1번. 포장단이 얘가 행이었구요, 그죠? 분류 얘가 열이었구요, 그죠? 그 다음에 상품명의 개수와 상품 가격의 평균 얘네가 시그마가 변네요. 이 말인 거죠. 1번은. 맞나요? 자, 그러면 2번 가보겠습니다. 2번. 1번 풀어준 거고, 2번 포장 단위를 그룹화하고, 2번부터 4번, 5번부터 7번 묶여 있잖아요. 그죠? 우리 거는 이렇게 묶여있지 않죠? 이걸 그룹화라고 합니다. 자, 가보면 자, 그룹화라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거 그룹할 건데, 자, 8에서 5를 빼면 3이죠. 5에서 2 빼면 3이죠. 이것이 그룹의 단위입니다. 가 볼게요. 엑셀에서 보시면 어디에서 그룹화한다. 숫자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룹 눌러 주겠습니다. 그런데 시작값은 2가 맞았어요. 그죠? 문제 볼까요? 확인해 보면 시작값은 2가 맞고 끝값은 10이네요. 2하고 10. 그리고 단위는 3. 그죠? 그래서 시작값은 2이고요. 끝값은 10인데 단위가 3이래요. 그죠? 3인 이유 아시겠죠? 이렇게 8에서 5 빼면 3 5에서 2 빼면 3 단위가 3이 말인 거예요. 드셨나요? 자 그다음 문제 보실게요 그다음 문제는 분류를 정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무슨 얘기냐면 분류의 내용 배추김치 물김치 무김치 인데요. 비읍이 먼저 왔고 미음 왔고 미음 왔네요. 미음 비읍이죠 원래. 기형은 이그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인데, 비음, 미음이 거꾸로 왔어요. 그죠? 우리가 1, 2, 3, 4 가는 것은 오름차 순. 역행으로 내려오는 것이 내림차 순. 그래서 이 분류는 내림차 순 정렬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내려가는 거 보이나요? 그죠? 우리도 그렇게 만들면 됩니다. 자, 갈게요. 엑셀에 가셔서 분류의 버튼을 내림차 순으로 화살표 내려갔고, 배추김치, 물김치, 무김치로 정렬됐네요. 보셨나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요. 에고, 에고, 안 지워졌네요. 그죠? 세 번째 문제는, 자, 잘 보세요, 선생님들. 레이블이 있는, 레이블이 있는 셀병 합및 가운데 맞춤 1번. 빈셀은 별 3개 2번. 마지막으로 행의 총합계 지우기 3번 이거 한꺼번에 할 거예요. 1번, 2번, 3번은 어떻게? 피벗 테이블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피벗 테이블 옵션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엑셀에서 피벗 테이블 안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주시면 아래쪽 두 번째 메뉴에 피벗 테이블 옵션이라고 있으시고 자, 첫 번째는 레이블이 있는 셀병합및 가운데 맞춤을 체크해 주시고, 빈셀의 표시, 별 3개 그랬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행총합계 지우기가 있는데, 요 메뉴에는 없어요. 요약 및 필터 탭에 가시면, 첫 번째, 행총합계 지우기래요. 행은 줄이죠, 줄. 옆으로 가시면, 자, 여기 보시면 옆에 있던 합계를 지울 겁니다. 열 합계는 그대로 두시고, 행총합계만 지울 거예요. 확인하고 나면, 옆에 있던 합계가 지워졌습니다. 이 말인 거죠. 보셨나요? 원래는, 자, 지금 안 지워졌네요. 그죠? 지금 살아있잖아요. 체크를 빼면, 여기 없어집니다. 확인, 요렇게. 됐나요? 네, 이것이 행초각계 지우기. 보셨어요, 선생님들? 세개 한꺼번에 제가 했습니다 1번, 2번, 3번. 마지막 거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출력 형태에 맞게 하시오. 되어 있고요. 특별한 거 없고요. 이별 표시한 게 가운데 정렬되어 있고요. 숫자에 컴마 들어간 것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인 거죠. 쉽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보세요. 요 데이터, 그죠? 여기서부터 전체를 블럭 잡고 이만큼입니다. 선생님, 이 전체가 아니고 C5부터 H8까지 블럭 잡고 홈에 가셔서 문자는 가운데 정렬 그러면 별이 가운데로 오죠. 선생님들, 그죠? 그리고 숫자는 표시 형식에서 컴마 형식 해주면 이렇게 끝났죠. 값만 확인하시면 돼요. 값. 그죠? 그러면 결과랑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같은 걸 보실 수 있죠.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가 네. 피버 테이블 문제였습니다. 항상 같은 유형으로 나오니까 이것만 반복적으로 연습해서 충분히 시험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인 거죠. 행은 분류. 포장 단위가 열. 상품명, 상품 가격이 시그마. 그리고 평균으로 바꾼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렬 및 부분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분석부터 하실 거예요. 가보시면 제 1작업 시트의 보실게요. 제 1작업 시트의 b 사부터 H12 영역을 복사하여. 그죠 복사하여. 제 3작업의 B2셀부터 모두 붙여넣기 한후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모두 안할 거고요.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말인 거예요. 자, 선택하여 붙여넣기 한번 해볼게요. 자, 엑셀 파일로 오셔서 B4부터 H12 영역을 복사하여 컨트롤 C. 그죠? 제 3작업의 제 3작업 시트면 클릭. B 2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선택하여 붙여넣기 열 너비를 똑같이 가지고 올 거예요. 요거 안 하면 너비를 또 조절해야 되니까 불편합니다. 그래서 확인 한번 해주면 되는데 엔터쳐도 되고요. 엔터 한 번만 치면 안 나옵니다. 데이터가 한번더 됐나요? 예, 요거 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선택하여 붙여넣기 열 너비 엔터 두 번이었습니다. 그리고 문제 볼게요. 출력처럼 정렬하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정렬 어떻게 하래요, 선생님들? 정렬 아래쪽 내려보시면 자 분류를 기준으로 민간끼리 모여 있고 국공립 모여 있고 가정 모여 있네요. 분류를 기준으로 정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엑셀 파일 가셔가지고 분류로 정렬하는 방법 보실게요. 자 분류를 클릭하고 클릭하고 데이터에 가시면 이렇게 정렬 및 필터 영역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정렬이요 세개 버튼이 정렬 버튼인데요. 요거는 오름 차순, 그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것은 내림 차순. 기억이 먼저 나오는 것이 오름 차순, 히읗이 먼저 나오는 것이 내림 차순. 여기서 그 정렬 메뉴는 정렬 기준을 여러 개할 수도 있고요. 그죠? 값으로 할 수도 있고 색깔로 할 수도 있고 글꼴의 모양으로 할 수도 있고 그쵸 네. 어쨌든 우리는 자 문제 한번 다시 한번 보면 뭐가 나왔나 볼까요, 선생님들 미음이 먼저 나왔네. 기억이 먼저 안 나오고 그렇죠? 기억이 먼저 안 나오고 미음 나왔어요. 이것 또한 뭐다? 내림차순 정렬 분류를 클릭한 상태에서 히읗 기억을 클릭해주면 민간 국공립 가정 이렇게 모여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부분합을 만들 건데요. 말 그대로 부분합은 이렇게 부분부분, 부분, 민간, 국공립, 가정을 부분으로 만들어서 필요한 데이터에 합계, 뭐 현원이라든가 정원이라든가 합계나 평균 이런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말인 거죠. 메뉴 가보실게요. 예를 들면 직원별 매출 합계를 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날짜별로 직원 매출이 있다면 막 섞여 있을 거 아니에요. 1일 거, 2일 거, 3일 거. 그거를 사람별로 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이름으로 정렬해서 사람별로 매출 정렬할 수도 있겠네요 자 가겠습니다 메뉴 데이터의 부분합 가시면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 정렬의 기준이 분류였다면 부분합의 그룹화할 항목도 반드시 분류여야 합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죠 그리고 문제 볼까요 이렇게 돼 있네요 선생님들 정렬은 했고 어린이집 명의 개수와 현원의 최대 값. 자, 우리는 부분 합 메뉴를 두번쓸 거예요. 첫 번째는 어린이집 명의 개수. 갑니다. 그러면, 체크되어 있는 건 빼주고, 어린이집 명의 개수라고 한 거예요. 그죠? 일단 한번 확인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분류별, 분류별, 여기 좁으면, 셀럽이 더블 클릭으로 넓혀 주시고, 그죠? 여기 있네요. 민간 2개, 구공입 3개, 이렇게, 가정 3개, 이렇게 분류별 어린이집의 개수 해준 거네요. 그죠? 맞나요? 한번 더 합니다. 문제 보시고, 이번에는 현원의 최대 값이래요. 다시 가볼게요. 그러면 다시 한번 데이터의 부분합 갑니다. 그죠? 자, 어린이집 명은 빼주고, 이번에는 현원의 최대값이래요. 현원의 최대값. 해줘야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 한번더 나옵니다, 쌤들. 자, 한번 했잖아요. 그런데, 새로운 값으로 대치가 체크되어 있으면, 아까 한 결과가 지워지고, 현재 결과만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두 가지 결과가 다 필요해요. 그래서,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빼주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이 말인 거죠. 되셨나요, 쌤들? 이렇게? 그죠? 만약에 틀렸으면 부분합을 다시 한번 모두 제거하고 한번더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문제 볼게요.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윤곽을 지우세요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면 자 엑셀로 오시면 이게 윤곽이거든요. 데이터의 수준을 보여주는 걸 윤곽이라 하거든요. 4단계, 3단계, 2단계, 1단계 이렇게 이 윤곽을 없애는 거니까 그룹 해제에 가 보시면. 이렇게 윤곽 지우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선생님들. 여러분들 인쇄물 하고 다른 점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소수점 이하 자릿수 이런 것들이 보통 다른 경우 있거든요. 그런 것만 맞춰 주시면 됩니다. 자, 정렬 및 부분합 잘 되셨나요? 자, 이렇게 제 3작업은 그딱두 종류의 문제가 나옵니다. 피버 테이블과 정렬 및 부분합 이거든요. 그러니까 연습 몇 번만 하시면 충분히 다 맞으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여기까지 오늘 피버테이블과 정렬 및부분화 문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